얼마 전에 손흥민 선수가 해트트릭을 했죠. 정말 대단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대한민국 선수가 대활약을 하는 날이면 찾아오는 세금 같은 친구가 있어요. 국뽕 유튜브. 사실 저만 해도 축구를 안 봐요. 난 엔비에이만 보는 사람인데도 이런 최신 축구 소식들을 다 아는 이유가 뭐겠어요? 다 유튜브 알고리즘에 자극적인 국뽕 유튜버들이 막 썸네일로 퍼다 나르니까 알게 된 거예요.
손흥민의 해트트릭을 본 메시, 밀양손씨로 성을 바꿔 화제.
이런 말도 안 되는 걸로다가 솔직히 나도 좋아. 정말 어마어마한 일이니까. 그런데 항상 도를 지나치는 채널들이 보통 조회수가 잘 나오고, 그런 조회수가 잘 나온 도를 지나쳐서 미친 채널들이 내 알고리즘 생태계를 해친단 말이죠, 일반적으로. 그리고 그런 현상을 볼 때마다 아니 도대체 저런 걸 왜 보는 걸까 하는 생각을 하곤 했는데, 얼마 전에 우연히 유튜브를 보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좀 이해가 되더라고요. 제가 그날 자기 전에 누워가지고 유튜브를 켰는데 비정상회담이라고 지금은 아마 없어진 걸로 아는데 각 나라별로 게스트들이 앉아가지고 얘기를 나누고 하는 예능이 있었어요. 그런데 그 예능의 하이라이트들이 방송국 유튜브 채널에 짤막하게 올라와 있더라고요. 제가 그날 봤던 영상은 각 스포츠의 원조를 따져보는 그런 에피소드였는데, 중국은 옛날부터 골프를 치던 흔적이 있다, 이집트는 뭐가 있다 하면서 각 나라별로 하나씩 꺼내오는 거였어요. 그런데 이걸 보고 있다 보니까 나도 저기 끼고 싶다 싶더라고. 그냥 말도 안 되는 거라도 하나 얹어가지고 끼고 싶어. 우리나라는 투호나 비석치기까지 갈 거 아니면 그냥 입 닫고 빵이나 먹어야 되는 거 아는데 지저분하게라도 얽히고 싶다고요. 예를 들자면 당당하게 가서 얘기하는 거야. 야, 한국도 있어. 뭔데 뭔데? 그럼 이제 두개골 깨진 백골 하나랑 돌이 같이 있는 사진을 보여주면서 말하는 거지. 피구. 이게 뭐가 피구야? 피구 규칙을 따르고 있다는 증거가 하나도 안 나와 있잖아. 하면 이제 뭔 소리냐, 정확하게 따르고 있지 않냐, 피구공 맞아서 아웃되지 않았냐, 이승 아웃! 이게 피구다, 우리나라 <laughs> 먼저 해줘라 하면서 지저분하게라도 끼고 싶어.
그런데 그렇게 지저분하게 가면 이집트 역사를 어떻게 이겨?
그러면 거기서 한 단계 더 지저분해지는 거야. 어차피 똥통에 몸을 담근 거 좀 더 깊숙이 간다고 아무도 뭐라 안 그래. 예를 들어서 그럼 우리 이집트는 어떻게 이길래 하면 이제 대한민국 히든 패시브를 꺼내는 거야. Republic of Korea hidden passive, 단군 신화 효과, 호랑이와 곰도 인구수에 포함이 된다 하면서 이제 고대 검치 호랑이 두개골 깨진 화석을 가져오는 거예요. 어디 뭐 맘모스가 던졌던 돌 맞고 부서진 걸로다가 그리고 똑똑히 보여주는 거지. 우리 대한민국 상대하려면 호모 에렉투스 정도는 와야 된다. 아무튼 뭐 아무튼 예시일 뿐이지만 저렇게까지 지저분해지더라도 같이 끼고 싶더라고요. 어, 다른 나라들만 신나게 노는 거 보니까 국뽕 유튜브 보는 것도 어느 정도 이해는 가더라.
근데 듣기만 하는 건데 진짜 추하고 지저분하다.
그러니까 동시에 이해가 되잖아요. 아, 그래서 국뽕을 보게 되는구나. 그리고 아, 그렇구나.